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1월 14일 수요일장이 이제 정규장 마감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노스페이스, 오늘은 현재 약보합권 움직임으로 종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물론 장중에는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상승폭을 13% 가까운 흐름으로 고점을 26,700원까지도 찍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종가상에는 23,400원대까지 내려오면서 현재 약보합 움직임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윗꼬리도 길고 아랫꼬리도 좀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치열한 매수 매도의 흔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아무래도 최저점에서부터 빠르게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을 했던 만큼 어느 정도 이렇게 고점에서는 이 매수 매도의 치열한 싸움 속에서 굉장히 윗꼬리와 아랫꼬리의 변동성이 커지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결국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이 이노스페이스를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어떠한 흔들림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하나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꼼꼼하게 챙겨봐야 되는 것들이 있죠. 일단 이노스페이스, 국내 이제 민간 우주발사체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대표적인 뉴스페이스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페이스 기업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우주항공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너무나도 또 우주항공 테마가 뜨거운 이슈를 가지고 있죠. 여러 가지로 현재 스페이스X 관련된 상장 이슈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현재 계속해서 우리가 정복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우주입니다. 우주 산업을 어떻게 정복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국내 정부에서도 이재명 정부가 이 우주항공 연구개발비로 1조 원 가까운 예산을 편성한다라는 소식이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우주항공 관련 테마주 종목들이 급등하는 현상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재 거기서 중요한 거는 얼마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느냐로 판가름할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노스페이스가 어떠한 특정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해도 그러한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가 빠르게 이 거품이 꺼진다라고 하죠. 거품이 빠지면서 그대로 빠르게 하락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노스페이스는 이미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기도 하고요. 지난 2024년도 7월 달에 상장을 하고 나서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크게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최대한 시간을 꽤 오래 걸리고 나서 바닥 다지기를 끝내자마자 그대로 우주항공 테마와 함께 주가가 로켓처럼 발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현재 이노스페이스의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하면 독자적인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하이브리드 로켓이 왜 중요하냐? 말씀드린 것처럼 이 R&D라고 해서 연구개발비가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가 우주항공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우주 로켓, 발사 로켓을 재사용하는 거에 핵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것을 재사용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그만큼 이 연구개발비를 또 최대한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반복적으로 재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효율을 가져다 줍니다. 스페이스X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기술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하이브리드처럼 우리가 어떠한 이런 엔진 구조를 기술력을 가지면서 폭발의 위험성도 낮추고 제작비가 저렴하게 쓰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이노스페이스가 이 신고가 27,700원짜리를 돌파를 할 수 있는 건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저는 분명하게도 당연스럽게도 돌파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우주항공 테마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언제까지? 정복을 할 때까지. 아직까지도 너무나도 이 미지의 영역이기 때문에 얼만큼 그 시기가 단축되느냐의 핵심이죠. 그만큼 많은 돈이 쓰일 수밖에 없고 올해 이제 연구개발비를 추가적으로 확정하는 만큼 그 기대치는 앞으로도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떠한 AI 산업만 연결성으로 보더라도 이 AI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이 수요 폭발에 대한 기대감. 지금 현재는 마찬가지로 이노스페이스도 이 수요 폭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빠르게 상승했다면 주가가 고점에서 조정을 잘 받고 다시 가는 과정에서는 이제는 다음 단계가 바로 실질적인 공급 확대 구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자, 여기는 말 그대로 기대치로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실질적인 매출, 재무제표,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얘기죠. 자, 그만큼 아직까지도 좋은 나날들이 많이 남아있는 만큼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단순하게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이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결국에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결국엔 개인과 메이저들 간의 결국엔 수익률 싸움인 거죠. 메이저라 하면 외국인과 기관을 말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개인들보다 메이저가 더 수익을 많이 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개인들이 단기 수익률 한 5% 볼 때 메이저들은 어떤 전략을 펼칠까요? 기본 20에서 25% 더 높은 수익 전략.
개인들이 그럼 한 30% 수익을 볼 때는 메이저들은 이미 100에서 기본 100에서 150% 수익 전략을 이미 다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개인들이 아무리 많이 단기간에 저점에 서서 30% 수익이 나면 이거를 팔지 못해서 안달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30% 수익이면 괜찮다, 잘 팔았다라고 생각해서 파는 순간 주가는 메이저들의 더 큰 수익률로 올라가서 날아가 버리는 거죠. 자, 그럼 결국에 이걸 바라만 보고 있다가 오히려 다시금 이 높은 가격에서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계속 문제가 되고 수익이 안 나는 상황이 반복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무리 개인들이 난다긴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메이저들의 정보력, 분석력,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런 기본 삼박자를 개인들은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딱 하나. 이 메이저들을 어떻게 하면 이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중심을 두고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메이저들이 우리보다 더 좋은 수익을 낸다는 거 이제 아셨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메이저들이 언제 사고 그들이 언제 파는지 이것만 알아낼 수가 있다면 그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따라다니면서 안정적이면서도 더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메이저들의 매매 흔적, 이 한마디로 그림자를 어떻게 찾아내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림자를 찾아내야 그 그림자를 몰래 따라다니면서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저 또한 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에는 이 그림자 찾기를 성공해서 메이저들을 추적할 수 있는 추적 신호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제 차트에는 각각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결국엔 뭐냐면 하나하나 입력값을 설정해서 넣어서 메이저들이 매수를 하는 순간 매수 신호가 빠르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반대로 그들이 판다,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매도 신호가 빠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부터 단순하게, 최대한 단순하고 쉽게 매매하면서 좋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매수 신호에서는 그대로 메이저들이 매수를 하니까 우리도 매수를 하고, 매도 신호에서는 그들이 매도를 하니까 우리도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결국엔 그들이 고점에서 한번 전고점에서 흔들기를 나타냅니다. 샀다가 팔았다가, 그럼 우리도 같이 똑같이 샀다가 팔았다를 하고 결국엔 어떻게 된다? 마지막에 다시 이들이 사는 모습에서 우리도 그냥 손쉽게 따라가서 사면 지금처럼 급등하는 수익을 그대로 다 같이 수익을 누릴 수가 있다. 자, 그럼 현재 이노스페이스 저와 함께 하는 많은 분들께서 지금 대응하고 있는 전략은 뭐냐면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다음 매도 신호까지 가만히 기다리는 거. 단기 수익률 아무리 좋게 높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팔고 싶어도 절대 팔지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메이저들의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더 좋은 수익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노스페이스 저는 아직 못 들어갔어요 대표님 이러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께는 또 마찬가지로 추가로 매수 신호가 나올 때 혹은 제가 장중에 분봉 타점에서도 빠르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이런 분들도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함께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좀 다만 아쉬운 게 있다라면 <laughs> 아무래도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분들이 대응이 힘들다고 혼자 해보겠다고 막 달려드시다가 오히려 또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보완을 해드릴 수 있을까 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지금은 많은 분들께 이 문자로라도 문자를 통해서 빠르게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신호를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도 영상 보시는 중간에라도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제 연락처를 여기다 띄워드리겠습니다. 010-6887-4488번 제 개인 연락처 알려드리는 만큼 이곳으로 간단하게 이노스페이스 앞에 두 글자 이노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문자가 오는 대로 빠르게 구독자님이라고 한 분 한 분 좀 저장을 해 놓을 겁니다. 그러면 저도 최대한 빠르고 많은 분들께 신속하고 간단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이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자마자 빠르게 단체 문자로 신속하게 알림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뭐 걱정하시거나 부담 가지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문자를 받는 순간 그 속에 매수 매도 타점과 전략을 확인하신 다음에 이 실시간 대응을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더 좋은 수익을 더 지속적으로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께서 항상 저한테 대표님 항상 매매가 힘들고 어려워요 라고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면서 더 좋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계속 많이들 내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걱정하시는 게 혹시 이런 거죠. 아, 그럼 이거 혹시 유료 신청 이런 거 아니에요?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이렇게 걱정들 하시거든요. 근데 <laughs> 절대 이런 건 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라서 절대 이런 거 하실 게 없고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런 거 말씀드리고 있죠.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다른 거 더 하실 거 없고요. 많은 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실수록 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는구나, 마음에 드는구나 라고 표시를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 물론 영상 제작에도 큰 원동력이 되는 만큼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6887-4488 제 개인 연락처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이노라고 간단하게 문자 아무 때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장중에도 상관없고 뭐 늦은 시간, 주말에도 상관없이 아무 때나 편한 시간에 연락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추가로 여러분들 종목 상담이라든지 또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대표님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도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그럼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하나하나 제가 하루 종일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올라가는 거 확인하시고 그 내용 속에서 도움 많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